안녕하세요. 전 대박입니다. 제가 오늘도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어, 한국인이랑 그 제가 친해지려고 하는데,
어, 근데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이요, 하이요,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안녕.
하이요. 한국인인가? 오, 엠아이피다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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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피브이피? P, 응? 음, 따라오는 듯한데. 제가 그냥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에 그냥 올라갈게요. 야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! 한 번만 더 치면 저 죽습니다. 호, 찌찌찌. 어, 저 사람도 올라갔다. 야, 그건 안 돼. 내려가세요. 내려가세요! 어디서 날 죽이려는 거야? 저 보셈. 오케이, 둘이서 그냥 싸우세요. 아, 아하하. 아우, 재밌어. 야, 구경하는 거 꿀잼이야. 야, 둘이서 팀 됐다, 저 사람. 올라오게 해드릴까요? 님, 님, 님. 님, 저 죽이러 오지 마세요. 하지 말아요. 올라가게 해드릴 테니 하지 마세요. 못 죽, 어우, 깜짝아. 어우, 깜, 아, lag! Oh my god, 나갈 테니까 이러지 마세요.
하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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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요. 저도 올라갈 테니 기다리세요.
아니요.
Oh my god. 응, 응, 응. 어. Come, come, come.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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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come. 여기 와보세요. 응, 여기 와보세요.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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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세요. 어, 와보세요. 일로 오라고요. Come. 일로, 아, 안 돼요! 오, 나 죽어, 나 죽어, 저 죽어요, 저 죽어요, 저 죽는다고요. 안 돼, 왜 안 나가죠, 이거?
뛰면 안 돼.
어. 과연 님들과의 싸움.
자, 들어봐야지. 지나잖아.
어, 님 와보세요. 님 와보세요, 와보세요. 아니, 왜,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와보라고요. 이리 와보세요. 아니, 둘이서 싸우고 난리 났어. 님 왜, 어떻게 올라갔음? 왜 안 올라갔구나. 까, 님 왜 이러세요? 메로우 때리지라. 절 때리려고 해, 해도 절, 아, 왜 뒤로, 뒤에서 때리기 왜 안 돼? 요요요, 들켰다. 셋이서 잘 싸우세요. 야, 너무 세서 안 되겠다. 음. 님도 올라오고 싶으면 말하세요. 제가 뒤에서 쳐드릴게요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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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여기 와보세요. 와보세요. Come. 일로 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
일로 오세요. 일로 오라고요. 응. 아, 제가 쳐드릴게요. 뒤에서. 뒤에서 like, 이렇게. 여기 점프하세요. 왜요, 왜요, 왜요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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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세요? 아, 그만요. 저 죽어요. 님, 이러지 마세요. 어, 나 진짜 죽을 뻔했다. 야, 팬텀 스킨 완전 못 써. 우와.
팬텀 상관없다.
아, 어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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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어, 님 뒤에, 님 뒤에! 안 돼, 안 돼. 저 사람 당하는 거 볼 수 없는데. 아, 근데 나 팬텀 스킨 안 돼. 같이 죽입시다.
아니라니까.
아, 당했다. 우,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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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Like, 이렇게 해보세요.
그게 들리겠나?
오! Oh my god. 나 올라왔다! 나 올라왔다. 아, 자, 보세요! 저 죽일 수 있을까요? 나나나나나. 얘 날아서 한 건 좀 아니다. 어, 야, 야, 완전 아파. 아, 팬텀 스킨 너무 무서워.
팬텀 아무것도 아니다.
그래서 이렇게. <laughs> 저 보세요. 한국인 있으면 나보면 진짜
한국인도 없는데 한국인
있을걸?
없다.
없으면 안 돼요.
없다니까.
저 때리면 <laughs> 야, 지금 화났다.
팬텀 안 무섭다. 너 아까 따라서
그냥 브이아이피 아니면 엠아이피 좀 사기다. 날아다녀 여기에서.
집 만들기 이러고.
어, 나 올라오기 잘했다. 아, 나 진짜 올라오기 잘했다. 아! 떨어졌다.
아니다. 오늘은 음, 어, 그 오늘은 그냥 공룡처럼 할게.
응, 일로 오세요.
그래서 저 때려주세요. 저 때려주세요.
예요. 제가 혼자서 못 꾸미도록 하겠습니다.
저 좀 때려주세요. 님은 또 뭔데? 님은 또 뭐예요? 님은 또 뭔데요? 어, 아, 오케이. 렉이고요. 저기요, 칼 하는 건 반칙이랍니다. 아우, 어, 나 죽어요. 어, 잠깐만요. 잠시 쉴래요. 어, 잠시 쉬었다가. 어. 음, 또 온다, 이 사람. 아, 이 사람. 밀치기 대결. 아, 밀치기 대결 생각하니까 스모 해야지. 어, 스모라는 게임이 있는데. 아! 아, 왜 내가 여기 떨어져가지고. 어. 그거 뭐, 때리고, 때리면, 아, 밀치는 게임이야. 전, 저 어떻게 올라가요? 아, 아, 여기에 길 있나? 아닌데? 뭐야. 아, 여기에 있네. 음. 여기 밀치기 게임 있는데. 일단 이거라도 합시다. 스카이워즈. 이거 듀얼 스카이워즈인데, 두 명 팀. 팀은 랜덤이고요. 이거 거의 듀얼이랑 똑같은 거예요. 아, 듀얼이 아니지. 야, 팀에서 일단 팀하고 뭐 있는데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완전 좋고요.
벽을 제가
오. 오면 쏠 줄 알아요. 오면 쏠! 제 팀 죽지 않았죠?
야, 안 돼, 너무 세. 아, 아, 이런 고수. 아, 아까 또 그 사람들. 아, 진짜. 아, 이 사람 아까 그 사람 아닌가? 아니, 진짜 또 똑같은 사람 만남. 어. 오케이, 속도 증가. 다음 속도 증가로 도망가야겠다. 오, 이거 또 질 뻔했다. 호도도도도, 호도도도도. 저 타보세요. 짜자! 어이없게 죽었다. 오, 안녕하세요. 음. 오, 이 사람 만났네. 일단 전 밑에 있는 것들은 먹겠습니다. 야, 이걸 안 들고 왔다. 이거 삼. 뭐야! 뭐야! 우리 팀! 어, 사망 안 했네. 다다다다다다. 쫓아간다! 쫓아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근데 하나도 안 아파. 어님, 이러지 마세요. 아! 화이팅! 안 돼! 이거 근데 그거 있나요? 또 그 사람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.
니 뭐가 하면은 고야는 이쪽하고 아니면 고야 이리 가보면 같이 하는
<laughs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
그래서
일단 저는, 그럼 저는 위에 있는 거.
안 나 그때 나 나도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좀 시험 나도 만약에 니 만약에 멀티 어쩔 수 없지. 해야 돼. 왜냐면 우리 안 하면은
일, 이, 이, 삼, 이, 사. 오케이. 저희한테 길 이으면 죽습니다.
댓글
저 황금사가 있습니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님은 또 뭐, 가세요.
아니, 그
님. 어, 오케이. 나 살, 야, 나 살았다. 이렇게 해서. 오, 시프트 잘 눌렀다. 오케이, 처음으로 이겼네요. 이제 이게 막판으로 되겠네요. 이제 진짜 마지막 판.
아니고
이 판 끝나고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
너무
음. 어, 이 사람 뭐야? 안녕하세요?
왜
아, 나 두고 있잖아. 맞잖아.
이렇게
속도 증가로 도망가고. 됐네요. 오케이, 일단 여기 있는 상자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완전 좋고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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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완전 좋아요. 응? 님들 저기 있네. 아, 아니, 아이, 캐 어, 님! 이거 다른 팀이었다! 살려주세요. 오케이! 화면 컷 해버리고. 응? 화면 어디 있지? 화면 저기 있으시네. 응? 그냥 이겨? 이건 뭐야? 일단 두 번이나 하겠네요. 일단 오늘 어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 뿅!